안녕하십니까. 열정의 여신 윤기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통장 쪼개기에 대한 부분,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통장 왜 쪼갤까요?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을 하게 되면 수입과 지출이 생기게 되죠. 자, 이것을 과연 효과적으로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한 얘기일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재테크적인 어떤 효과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통장을 쪼개게 되면 내게 주어진 수입과 자산을 관리해서 지출이 줄게 되면 그로 인해서 이것은 곧 수입이 늘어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됩니다. 현금 흐름을 관리하는 것은 재테크의 가장 기초적인 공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내가 아무리 어떤 뭐 저축이나 투자를 잘 한다고 해서 실제적으로 내 어떤 노동 수입 또는 근로소득을 통해서 들어오는 지출 수입을 제대로 관리를 못한다면 자금들이 어떻게 보면 낭비되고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자, 우리는 통장을 쪼개서 우리의 현금 흐름을 좀 더 유용하게 관리하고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현금 흐름을 관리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 번째, 지출과 수입의 규모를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렇죠. 굉장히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비용들을 소모합니다. 뭐 여러 가지 공과금이라든가 내가 하는 소비들, 이것들을 하나하나 일일이 내가 뭔가 관리하기는 사실은 쉽진 않습니다. 네, 복잡하죠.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아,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통장 쪼개기를 통해서 현금 흐름을 파악하면 지출과 수입의 규모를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출의 흐름을 파악해 보다 효율적인 지출이 가능하다. 사람이 쓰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어떤 소비들 잘 생각해 보면 과연 우리가 이성적으로 그것들을 소비하고 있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사실. 네. 왜냐하면 사람은 어떻게 보면 감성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이성보다는 감성에 앞서서 소비를 합니다. 정말 정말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소비를 한다면 세상에 어찌 보면 그 어떤 물건도 우리는 사지 않겠죠. 잘 생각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출의 흐름을 파악해서 보다 효율적인 지출이 가능해지는 부분입니다. 네네. 왜냐하면 내 눈에 보이기 때문이죠. 네. 세 번째, 수입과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서 순수한 소득을 가늠할 수 있다. 무슨 얘기죠? 내가 들어오는 수입과 나가는 지출을 정확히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하게 내 실제 소득이 얼마인지, 순소득이 얼마인지 가늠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로 인해서 네 번째, 저축 투자 여력의 기준이 되는 순소득을 통해서 자, 정확한 재무 목표 수립이 가능합니다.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것과 이것을 관리를 통해서 아, 나는 조금 더 저축을 할 수 있구나, 또는 나는 조금 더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할 수 있구나, 이런 부분의 적립이, 목표 수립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자, 통장 쪼개기 왜 합니까? 그러면 말씀드렸죠. 나도 모르게 돈이 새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네, 감성적으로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내 눈으로 봐야, 눈으로 확인하고 눈으로 봐야 효율적인 수입 지출 관리가 될 수 있겠죠. 자, 나도 모르게 돈이 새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저도 쓴 내역들을 한번 싹 살펴보면 이걸 왜 썼지 이런 부분이 사실 많습니다. 새는 돈을 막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방금 앞전에 설명드렸지만 통장 쪼개기는 새는 돈을 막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왜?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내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센터장님, 저는 복잡한 건 싫어요. 네. 먹고 사는 것만 해도 바빠요. 맞죠? 네, 많은 고객분들께서 저와 상담할 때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 좀 복잡한 건 못하겠습니다. 말씀들을 하세요. 실제로 근데 저도 복잡한 건 싫습니다. 맞습니다. 복잡한 건 저도 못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 아무리 좋은 어떤 뭐 통장 쪼개기 방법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복잡하고 내가 실행할 수 없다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자, 저는 간단하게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 지키셔도 내 수입 지출 통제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더 나아가면 뭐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상황에 맞게 나는 이번 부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 이것을 실행하시게 되면 그 이후의 것들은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알아서 하시게 됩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가장 기본적인 통장 쪼개기 방법입니다. 자, 네 가지로만 나눴습니다. 급여 통장, 소비 통장, 투자 통장, 예비 통장. 자, 간단하죠? 급여 통장은 뭐죠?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급여 통장은 내 급여가 들어오는 통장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어떤 부분에 관리를 하시냐면 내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이 있습니다. 또 공과금이라든가 또는 뭐 대출금 또는 뭐 통신비 중에 어떤 세금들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내가 아무리 아끼려고 해도 결국은 나가야 되는 돈입니다. 맞죠? 급여 통장은 급여가 들어오는 순간 그런 부분부터 일단 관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이 빠지고 고정적인 내 지출 비용이 빠지는 통장으로 쓰시고, 물론 급여 통장에서 여기서 일단 모든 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수수료 같은 게 면제가 되어야겠죠. 네, 인터넷 뱅킹 수수료가 면제가 되어야 되고 여기서 잦은 이체 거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통장으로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공과금, 뭐 각종 대출금, 보험료 이런 부분들이 빠집니다. 세금, 네네. 이런 부분들이 빠지고 그 후에 실제적으로 그 외에 소비 통장으로 가게 됩니다. 소비 통장이 뭐냐면 생활비 통장입니다. 생활비 통장.
어떤 고정지출을 제외하고 변동지출이죠. 내가 밥을 먹건 뭐 외식을 하건 또는 뭐 쇼핑을 하건 또는 각종 경조사 이런 부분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변동적인 내 지출에 대한 부분입니다. 뭐 식비, 또 뭐 쇼핑하는 뭐 또는 옷을 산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소비에 대한 통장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가장 사실 어떤 뭐 자금이나 들어오는 소득을 아낄 수 있는 통장이죠. 사실은 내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소비 통장은 그런 부분으로 나눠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투자 통장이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 고정비용 나갔죠. 소비 통장에서 내가 쓰는 실제 생활비, 그걸 말씀 안 드렸네요. 체크카드 이용하시면 좋고요. 당연히 네, 어떤 뭐 세금적인 혜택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이제 뭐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를 쓰지 않고 체크카드를 써야 실제적인 내 지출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용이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체크카드를 권장드리고요. 뭐 현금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긴 하죠. 하지만 체크카드까지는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비통장은 그런 부분이고요. 남은 돈은 어떻게 되죠? 투자통장이라고 명명을 해봤습니다. 자, 저축과 투자를 하는 통장입니다. 투자통장은 어떤 부분이죠? 내 자산의 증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투자통장은 고정비용 나가고 비고정비용 내 생활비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내 자산을 증식하고 모으는 곳, 이 투자통장입니다. 각종 적금이라든가 뭐 펀드, 일종 내가 또는 뭐 주식 투자하는 부분, 자, 이런 부분의 자금들을 관리하는 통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통장은 말 그대로 재테크 통장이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예비통장, 예비비. 사람이 살면서 여러 가지 위험에 우리는 노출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간혹 내가 실직을 할 수도 있겠고 또는 뭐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할 수도 있겠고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비로서 예비 통장이 꼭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건드리시는 부분이 아니라 어떤 저수지의 댐 같은 그런 겁니다. 댐으로 물을 막아놓죠. 혹시 가물 때를 대비해서 예비 통장은 그런 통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과 약간 다른 성향인 것이 이 부분은 평소 본인 수입에 여러분들 수입의 한 2배에서 3배수 정도 모아놓고 그대로 두시는 게 가장 좋죠. 네. 정말 필요할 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사용하는 통장이기 때문에 돈이 계속해서 저수지의 댐처럼, 댐의 저수지처럼 어떤 그런 부분으로 쌓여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이 좀 웃겼네요. 네. <laughs> 저수지처럼 쌓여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든 돈이 계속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일종의 예금, 그렇다고 뭐 예금을 이용하기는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는 거는 뭐 CMA 통장 같은 부분, 하루만 둬도 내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CMA 통장 같은 곳에 예비비를, 예비 통장을 만들어 두시면 가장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네, 네 가지만 나눠봤습니다. 급여 통장. 일단 처음에 내 돈이 들어옵니다. 고정지출이 다 빠지겠죠. 뭐 세금, 대출금, 보험료. 이건 내가 어쩔 수 없는 나가야 되는 소비 지출입니다. 여기서 나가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날짜는 좀 맞춰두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한 번에 우수수 빠진 후에 나머지를 생활비 통장, 투자 통장으로 각각 이체를 시키시는 게 좋겠죠. 여기는 그대로 비워두시고, 네, 이미 공과금이나 이런 부분이 나갔기 때문에 내 생활비, 자, 내가 정한 생활비에서 맞춰 쓰면 되겠죠. 맞춰 쓰고 남은 돈이 있다면 소비통장에서 예비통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투자통장은 내 돈을 묶어서 어떤 자산을 증식시키는 부분 통장이기 때문에 이것이 끝나면 바로 이 안으로, 그러니까 양쪽으로 분산이 되겠죠. 분산시키고, 예비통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피치 못할 상황이 됐을 때 써야 하는 통장이기 때문에 CMA 같은 통장에 이용하시는 것이 좋다. 자, 요 네 가지로만 통장을 쪼개도 여러분들께서 소위 얘기한 뭐 현금 흐름, 소비 지출을 파악하는 데는 사실 그렇게까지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이미 이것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약간 여기서 뭔가 파생될 수 있는 다른 통장들은 아마 본인들이 만드실 겁니다. 즉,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건 어떤 뭐 사회초년생 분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식이 없었다, 또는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다 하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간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 통장으로만 형태를 나눠서 일단 실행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그 후에는 필요에 의해서 아시게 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통장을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늘려가면 되시겠죠. 이건 어디까지나 가장 기본적인 부분. 너무 귀찮고 난 못하겠다, 요거 정도까지는 그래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네 가지의 통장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뭘까요? 네, 현금 흐름이 눈에 보이게 됩니다. 내가 들어오는 수입과 지출을 빼고 남은 것들이 어떻게 또 저축이 되고, 아, 난 예비비는 어느 정도 있는가. 즉, 내가 10,000원이든 20,000원이든 새는 돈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막을 수 있다기보다 보인다는 거죠. 눈에 보이면 사람이 아까워서 막겠죠. 안 쓰겠죠. 그런 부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린 하지 않지, 눈에 보이게 된다면 아끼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효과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자, 하루에 예를 들어서 이 현금 흐름 지출의 어떤 통장 쪼개기를 통해서 내가 10,000원을 아낄 수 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뭐 그리 어렵진 않은 액수일 것 같아요. 하루에 10,000원이면 지출 통제를 통해서 내가 10,000원을 아꼈다. 자, 그럼 매달 30만 원이란 저축 여력이 사실 더 생기죠. 1년으로 보면 그냥 원금만 360만 원입니다.
자, 이 돈을 우리가 어떤 금융상품, 여기서 뭐 예금으로 예를 들었습니다만 금융상품으로서 뭔가 만들기 위한 이자로서의 액수면 다시 2% 예금 기준, 요새 굉장히 금리가 낮죠. 대략 1억 8천만 원 정도를 1년에 굴렸을 때 나오는 액수입니다. 360만 원 정도가. 내가 1억 8천만 원을 은행 예금으로 예치를 해야 나는 360만 원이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쉽지 않죠? 1억 8천만 원 예금하시는 분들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사실 1억 8천만 원으로 받을 수 있는 2% 예금 기준의 이자가 맞습니다. 1년에 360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게 더 쉬우신가요? 내가 1억 8천만 원을 은행 예금에 가입을 한다. 아니, 나는 그냥 10,000원씩 아껴서 1년에 360만 원을 모았다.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쉬운 것 같으십니까? 네, 저는 이게 더 쉬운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통장 쪼개기가 현금 흐름의 기초가 되냐면, 재테크의 기초가 되냐면, 이런 부분이 통제가 일단 시작이 되면 내 자신을 통제하는 거죠. 현금 흐름이 통제가 되기 시작하면 그 중에 분명히 새는 돈이 보일 것이고, 보이면 막습니다. 막으면 나는 그 돈을 가지고 저축을 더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보여드린 결과죠. 1억 8천의 예금을 굴리는 효과를 하루 10,000원이면 얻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하루 10,000원의 절약은 1억 8천만 원의 예금의 이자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통장 쪼개기 가장 간단한 부분에서 통장 쪼개기를 현실적으로 어려우시다면 가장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기본적인 부분 한번 실행해 보시고 그 후에 나는 그러면 이 부분이 더 필요하겠어, 이런 부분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누고 싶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여신 윤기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